자, 면방향의 조건에서 딱히 안 본 내용들은 이제 궤적 높이랑 이게 단일 열방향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이제 곡면의 어떤 방향이 음, 다를 경우에 방향을 일치시켜 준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 면의 그 방향이 유브이선이 유사하지 않으면 좀 힘들어요. 어, 중근난방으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면의 방향이 좀 동일하게 해줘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면의 방향이 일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 면을 새로 생성을 해서 경로를 생성을 하면은 어, 좀 깔끔하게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wept 곡면으로 이제 기존에 있는 그 곡면이나 또는 solid의 엣지 부분 끝단을 추출해내서 이제 그걸 이제 sweep이나 또는 어떤 네트 곡면이나 곡면을 만들어요. 만들어서 그걸로 경로를 생성을 하시면 하나의 곡면으로 만들어지면 이제 유브이선이 있기 때문에 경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면방향에서, 아, 지금 황삭이기 때문에 이거 없구나. 어, 나중에 정삭에서 면방향에서 보시면 뭐가 있냐면, 어, 여기 정삭에서 이게 리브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리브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음, 경우에 따라서 어느 때가 있냐면, 어, 그 특정한 어떤 부분을 한 번만 이렇게 공구가 따라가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일단은 얘를 지워보고, 자, 지워보고 이 필렛 부분도 어, 삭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삭제해도 되겠죠. 자, 삭제를 했는데, 어, 폭이 좁은 어떤 부분, 폭이 좁다라고 했는데, 이, 여기서 가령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 상태고, 여기가 이제 특, 어떤 경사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치면, 음, solid에서 면 경사, 드라프트, 이 면을 경사를 주겠다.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이 면을 기준으로 해서 각도값을 얼마로, 어, 얘를 반대로 하고 싶은데 마이너스 값이 들어가나? 마이너스 값은 안 먹죠. 안 먹고 있는데, 예, 마이너스 값이 안 먹어. 플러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경사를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자, 만들었는데, 어, 이브이를 이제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예, 정삭에서 얘기인데요. 이제 가공 경로에서 그 정삭에서 면방향 가공에서 뭐가 있냐면 드라이브 대상 곡면을 얘로 선택을 하고, 자, 유브이선은 어떻게 할래 물어보는데 이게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걸로 하겠다 해서 자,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고요. 확인한 상태에서 아까 팔십짜리 커터를 가지고 작업하는데 여기 이제 리브 가공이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하면 얘네들이 이제 비활성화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하게 되면 공구가 한 번에 작업을 하고 올라갑니다. 내려가서 그 엣지 부분이 내가 선택한 곡면에 곡면을 한 번만 가운데 오십 퍼센트로 되어 있거든요. 한 번만 쭉 타고 올라가면서 면을 걷어낼 때 어떤 이제 이게 이제 곡면을 타고 올라갈 때 한 번에 이렇게 쳐야 되는 경우 뭐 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 대상 오십 퍼센트 가운데를 쭉 타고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면서 그 부위를 제거하겠다. 음, 빠지는. 음, 얘 같은 경우 시작할 때, 시작할 때가 지금 보면은 다 끝단 부분을 지금 맞춰서 시작한 거고요. 끝나는 부위에서도 끝부분에서 올라갔는데 뭐 좀 연장을 할 수 없을까? 틈새가 여기다 한 오 정도 줘볼까요? 음, 얘는 안 먹는 것 같은데, 아, 먹네요. 어, 연장됐네요. 지금 보면 이렇게 연장이 됐죠. 그래서, 어, 시작할 때도 연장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좁은 영역을, 어, 작업할 때 면 방향으로 그 부분을 따라가면서 작업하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좁은.